경연을 펼칠 참가자. 아, 이번에는 아마 지금 18개 조 가운데 최고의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누군데?
자, 먼저 선공자.
와, 왔다 왔다.
진.
본선 1차전
진! 진!
아, 야, 세다. 너무 세다.
장르별 팀 배틀의 진입니다. 허찬미 씨.
세다 세다.
자, 그리고 허찬미 씨가 지목한 대결 상대는 바로
설마.
와, 1라운드 진. 와, 와, 왜? 얘네 왜 그래?
아니, 왜?
마스터 예심 진입니다. 이소나 씨입니다.
장난 아닌데 여기.
아유, 왜 이렇게 뽑아? 아유, 적당히 뽑지 그냥.
네. 자, 이번 시즌 가장 기세가 좋은 두 사람입니다.
이것은 바로 미리 보는 결승전. 아, 나 여기도 못 봐. 여기도 못 봐.
허찬미 씨는 5년차 현역 가수로 지금 네 번째 오디션에 도전하면서 트롯 오뚜기로 불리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난 장르별 팀 배틀에서는 마칭 드럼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면서 당당히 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허찬미 씨와 대결을 펼칠 이소나 씨 역시 이번 미스트롯 4에 처음 출전을 했습니다. 5년차 현역 가수인데요. 자, 둘 다 진을 차지한 분들이시고 본선 1차전에서는 허찬미 진, 이소나 선이었습니다.
아하. 왜 벌써부터 이렇게 붙어? 결승에서 붙지 왜 지금부터?
자, 둘 중에 한 사람은 떨어지는 데스매치. 누가 떨어져도 미스트롯 시즌 4의 큰 전력 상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거의 뭐 우승 후보잖아.
미리 보는 결승전.
아, 둘 다 잘해요.
언니, 미스트롯 4에서 성적이 마스터 예심 진, 본선 1차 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뭐 할 차례죠?
미.
오늘 언니 미 하세요. 진은 오늘 제가 할게요.
예.
허찬!
미!
허찬!
미!
허찬!
미!
네.
간단하네.
찬미야 들었지? 오늘 미는 너가 가져가. 내가 진을 다시 되찾아갈게.
와, 세다, 세다, 세다.
무섭다.
아니 미도 대단한 거 아니야?
아니 미도 누구에겐 꿈인데.
그래, 난 한 번도 못 해봤는데.
거봐, 둘 다 그래봤자 미야. 그래봤자 미야.
그냥 뭔가 지금 탈락의 느낌이 아니라 진할 거냐 선할 거냐 약간.
참 탈락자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네.
괜찮아, 둘 중 한 명도 탈락자가 될 거야. 기다려봐봐.
자, 이번 시즌 가장 기세가 좋은 두 사람입니다. 마스터 예심 진과 본선 1차전 진의 대결. 이야, 이러면 이제 후공자가 많이 좀 위축될 수도 있는데. 자, 후공자 이소나 씨 무대 중앙으로 나와 주십시오.
야, 벌써 팬 많이 생겼네, 이소나.
자, 이소나도 화이팅! 자.
이소나 씨가 준비한 노래는 김용임의 천년학입니다.
그님은 어디 있나?
국악풍의 노래는 제가 조금 더 잘 부르지 않을까, 그게 저의 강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이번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난 보통 깡다구 아닌 것 같아, 친구가. 말하고 하는 거 보면 이 친구도 보통 아니에요.
이거 잘하면 진짜 대박이다.
얼마나 잘하려고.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잘하려고 이걸 갖고 왔어 또.
비스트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가 소화하면 제대로 할 거예요.
잘했으면 좋겠다.
님 만나러 가는 길은 가시밭 길이라도 당신이면 마다 않고 저 세상도 다르겠네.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하하하 그님은 어디 있나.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애달픈 한 사람의 천년하 사여. 밤을 새워 산까지는 눈물로 지새는데 그님은 소식 없고 긴 한숨만 쌓여가네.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하하하 그님은 어디 있나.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애달픈 한 사람의 천년하 사여. 천년하.
이소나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네, 이소나 씨의 무대였습니다. 후공자 이소나 씨였습니다. 네, 이소나 씨의 무대였습니다. 후공자 이소나 씨였습니다.
미친 거야? 야, 밥 먹어도 다 내려간다. 더 서됐다, 더 서됐어.
오, 노래 잘했어.
자, 이제 허찬미 씨도 무대 중앙으로 오시고 나란히 서시겠습니다. 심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참, 예, 투표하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러네요.
이거 어떻게?
어우, 머리가 아프다.
자, 두 사람 중에 마스터분들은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골라야 돼. 어떡하지? 아유, 고민된다, 이거. 오, 어렵다.
1번입니다. 두 참가자 가운데 누가 더 잘했다고 생각되시는지. 본선 1차 진 허찬미, 마스터 예심 진 이소나, 17개 하트 한 사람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와, 나 역대급 어려운 것 같아.
자, 님과 함께 1번, 천년학 3번입니다. 자, 한 사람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여러분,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 1번과 3번 중에 한 사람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이거는 투표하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투표하셔야 돼요. 장민호 투표해야 됩니다. 자, 카운트합니다. 5, 4, 3, 2, 1. 투표가 종료됐습니다. 투표가 종료됐습니다. 아주 멋진 대결인데 선택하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뭐 색깔도 좀 비슷하게 했으면 좀 구별도 쉬울 텐데 서로 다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김용임 씨 원곡자, 예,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네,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슴이 졸인 적이 없은 것 같아요.
네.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우리 이소나 씨, 정말 어려운 노래를 선택하셨고 또 본인한테도 잘 맞는 곡이에요. 근데 저는 정통 트롯을 이어가 나갈 수 있는 그런 가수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요즘 트렌드는 전부 다 춤을 추면서 뉴트롯이니 댄스 트롯이니 하는 그런 가수들이 많은데 우리 정통 트롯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우리 이소나 씨가 저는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분의 무대는 색깔이 다른 무대지만 앞으로 미스트롯을 끌어나갈 수 있는 최고의 가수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제가 두 분의 노래를 듣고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먼저 이소나 씨를 잠깐 제가 말씀드리면 옆에 김용림 씨가 계시기 때문에 어이, 자네보다 노래를 더 잘하네.
네.
사실 이 소리가 그냥 나왔어요. 소리가 혼의 소리 그 자체였기 때문에 제가 듣기에는 누가 감히 이소나의 이 소리를 흉내낼 수 있을까?
아, 그렇습니까?
여기에 그냥 푹 빠져서 이유도 없이. 그래서 일단 이소나 씨만 놓고 보면은 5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 인재다.
그 정도로 보시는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허찬미 씨는 옛날에 사실 극장식 무대에서 보는 이런 쇼타임의 한 타임을 보는 듯한 이런 아주 극찬의 그런 무대였거든요.
야, 트로트 프로그램에 Crazy in Love가 어떻게 나오냐고. 대단한 거야, 찬미가.
정말 두 분에 대해서는 단점을 얘기한다는 자체가 어찌 보면 언어 도다이다.
아, 나왔다. 언어도단 나왔다.
예, 언어 도다이다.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제가 노래를 한 40년 한 선배로서 아, 이런 인재들은 우리가 잘 키워야 되겠구나라는 이런 책임감과 의무감이 듭니다.
<laughs> 네.
아주 두 분의 노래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네.
그 두 분의 무대가 극명하게 나뉘잖아요. 저는 허찬미 씨 무대를 보고 미스터 3 때 천록담 씨가 제3한강교를 불렀었던 네, 그 무대가 생각이 났어요.
네네네.
예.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허찬미와 한 100년 살고 싶어. 한 100년 살고 싶어.
그리고 이소나 씨는 너무 완벽해서 끼어들기가 힘든 수준인 것 같아요. 야, 이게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노래가 되는구나. 네, 그래서 약간 무서웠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예.
맞아, 맞아요. 저랑 똑같아요.
약간 인간적이지 못했다.
약간 무서웠어요. 그래서 지금 참여를 할 수 있는 무대였느냐, 감상용 무대였느냐, 요거를 두고 제 취향껏 선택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근데 두 분 다 이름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뭘로요?
네, 다음 라운드에서는 찬미 씨는 무대를 꽉 채우잖아요.
예.
꽉 찬미.
꽉 찬미.
그리고 이소나 씨는 노래 부를 때 고음할 때 용처럼 쫙 올라가잖아요. 이소룡.
예.
아, 정말 천재야, 천재.
예. 꽉 찬미와 이소룡의 대결이었습니다. 자, 과연 누가 승자가 됐을지 결과를 확인합니다. 자, 지금 결과표가 전달이 됐는데요. 야, 여러분들의 선택은 접전입니다.
와우.
예, 완전 박빙입니다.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이게 박빙, 박빙.
두 사람 사이의 표 차이는 세 표 차입니다. 세 표 차 승부가 났습니다. 과연 진과 진의 대결에서 누가 살아남을지. 5년차 현역 가수 허찬미, 그리고 역시 5년차 현역 가수 이소나, 나이도 비슷한 두 사람의 1대1 데스매치 결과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자, 본선 1차전 진 허찬미입니다. 마스터 예심 진 이소나입니다. 둘 중에 누가 살아남게 될까요?
결승전 같아요, 결승전.
나 결승전 같아.
와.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접전입니다. 마스터들의 선택, 영광의 자리에 오르게 될 주인공 진과 진의 대결, 승자는 어느 쪽입니까?
빨라집니다, 빨라집니다.
결과는
오!
자, 누가 선택이 됐을까요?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승자는
누구예요?
바로
누구?
승자는
허찬미!
승자는 허찬미!
허찬미!
허찬미 씨가 이겼습니다.
야! 야야야야. 와! 허찬미!
야, 일 냈다, 일 냈어.
허찬미 씨가 이소나 씨를 꺾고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진과 진의 데스매치는 허찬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자, 마스터들의 투표 결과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야, 궁금하다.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10대 7.
야, 우와, 어떻게 저러냐. 와, 대박이다. 야.
예.
와, 진짜 접점이었네.
10대 7. 아, 이 대결 승자 진과 진의 대결은 허찬미 씨 승리로 끝났습니다.
잘한다. 많이 늘었다, 진짜 근데.
두 분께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잘했어. 아유, 아깝다. 싸움은 흥분한 사람이 지게 되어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이게 진짜 소나 저런 목소리 없는데. 정말 흔하지 않은 목소리인데.
네.